네, 저희들 같이 말씀 미가서 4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가서 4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우리 넉절 말씀인데요. 1절은 제가 먼저 읽고 교독하신 후에 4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미가서 4장 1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오고 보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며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몽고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음이라. 아멘. 네, 우리 미가서 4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제목은요, 두렵게 할 자 없다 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4절의 중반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음이라 라는 말씀에서 그들을, 우리 하나님의 백성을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라는 우리 제목으로 함께 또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미가서 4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미가서 4장 1절에서 우리 4절까지 말씀을 보았지만 이 말씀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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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사한 말씀이요, 이사야서에 있습니다. 이사야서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2장 2절에서 4절까지 말씀인데요. 눈으로는 미가서 우리 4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한번 쭉 따라 보시고 귀로는 제가 읽어드리는 이사야서 2장 2절에서 4절까지 말씀을 들으시면서 같이 비교해 보시는 것도 아주 즐거우실 것 같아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몰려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 이사야서 2장 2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너무나도 똑같죠. 거진 어디 판박이처럼 도장을 쾅쾅 찍은 것처럼 똑같은 말씀입니다. 이것을 보았을 때 이 본문 말씀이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진짜 참 선지자인 미가 선지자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인 것을 우리가 강조되어서 좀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 미가 선지자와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가 이 말씀을 시작했을 때 그 첫 시간에 동시대에 이제 함께 존재하면서 서로 이제 동역하는 그 선지자들임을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아마 교류가 있었을 것이고 그 사역에 대한 뭔가의 공유가 있었을 것이 추론이 되어지는데요. 그러나 어쨌든 간에요, 이 말씀이 미가서와 이사야서의 동시에 정말 판박이로 존재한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어떠한 강조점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미가서 4장 1절에는 끝날에라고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사야서 2장 2절에는 말일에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이 말씀은요, 아마 똑같은 말씀이겠죠. 이 마지막 때에라는 말씀일 것입니다. 끝날에 말일에라는 의미는요. 그런데요, 이 마지막 때, 끝날, 그리고 또 말일이라는 이 마지막 때에 있어질 일들과 그 말씀은요, 어떠한 또 말씀과 깊이 연관이 있냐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하나님의 구원의 선언의 말씀과 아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당연하겠죠. 왜냐하면 지금 보시다시피 끝날에 말이래라고 시작하는 미가 선지자와 이사야 선지자의 이 말씀을 보니까 구원의 선언이기 때문입니다. 회복의 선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금 하나님의 그 백성으로서의 온전한 그 나라로 그렇게 다시금 회복시키겠다는, 구원하시겠다는 메시지가 미가서 그리고 이사야서에 있기 때문에요. 우리 하나님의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해 하시는 그 약속의 말씀, 그 언약의 말씀이 어쩌면 가장 좀 이 마지막 때에서 함께 그렇게 연결되어 있는 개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요, 아주 아주 처음부터 올라가자면 아담 때부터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다들 잘 알고 계시겠죠. 하나님과 아담이 그렇게 언약을 맺었습니다. 행위 언약이라고 하는 어려운 말이 있지만요, 쉽게 말해서요, 하나님이 아담에게 언약을 맺으셨죠. 선악과를 먹지 말아라. 먹으면 정녕 죽을 것이다 라고 우리 아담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은요, 너무너무나도 재미있는, 그리고 너무너무나도 우리에게 도전과 위로가 주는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제시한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의 삶 가운데 만나게 되는 여러 환경들과 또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지향해야 될 목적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의 언약은 제시해 주십니다. 아담에게도 똑같이 제시해 주신 것이겠죠. 선악과를 먹지 말아라. 이것은 분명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우리 하나님의 아담에게 주시는 그 언약의 말씀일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녕 죽을 것이다. 그렇게 되면 아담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야겠죠. 하나님과 더욱더 교제하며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과 영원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삶을 에덴 동산 가운데서 살아가는 삶을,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따라가는 삶을 살았어야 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치 그에게 마지막 때, 말일에, 그 끝날에 라는 그러한 모습과 같이 그에게도 불순종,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리고 불순종하며 죄가 들어오고 죽음이 들어오는 때가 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담에게 말씀하셨죠. 원복음으로서 그렇게 그 여인의 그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밟을 것이라는 그러한 복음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원복음이죠. 언약이 있었고요. 하나님의 언약이 있었고요. 그렇게 끝날과 말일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그런데 이러한 모습이 이것으로 끝이냐? 아닙니다. 아브라함 때도 똑같았습니다. 아브라함 때도요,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셨습니다. 언약을 맺으셨어요. 그러자 아브라함의 생활이 바뀌었습니다. 삶이 바뀌었어요. 자신의 고향의 집을 떠나고 자신의 아비의 집을 떠나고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나안 땅으로 달려가게 되었습니다. 그 삶의 목적이 달라졌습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사람들은요, 그 달려가는 지향점이 그렇게 달려가는 그 길이 완전히 그 뒤에 있었던 삶과는 다른 삶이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맺으시고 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지정하신 그 땅 가운데 들어가야 했습니다. 그 땅 가운데 살아야 했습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을 지향했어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아브라함 때는 그렇게 좀 잘 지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 정말 어떻게 보면은 말일에, 그리고 또 끝날이라고 얘기할 만한 날을 또 저희들이 말씀 가운데서 보게 되죠. 우리 야곱과 요셉의 때에 그 아브라함의 그 후손들이 다 같이 애굽으로 들어가는 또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이것 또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 가운데서 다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이고 그 길이겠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가나안 땅에서 벗어나 그들이 애굽 땅 가운데로 들어가게 되고 그 가운데 400년 동안 노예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 가운데서 말일과 그 끝날이라고 말할 만한 그 어려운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리소리를 하나님께 다시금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회복해 주세요라는 그러한 기도를, 간구를 드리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이 모세를 택하셔서 모세와 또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지향점이 생겼습니다. 목적이 생겼어요. 어디로 달려가야 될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노예되었던 그들이요, 모세의 손을 잡고요, 출애굽하기 시작합니다. 홍해를 갈랐습니다. 하나님께서 갈라주셨습니다. 가나안 땅을 향하여서 달려가게 되었습니다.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네 후손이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은 그 모습 될 것이다 하는 그 과정, 그 모습의 어쩌면 세미로 아주 조금은 완전히 조금은 이루어진 모습으로 그 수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애굽을 벗어나 출애굽하여서 하나님의 땅 가운데로 달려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모세를 통하여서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가나안을 정복하게 되었고요. 그들은 어떻게 살았어야 했냐? 자신을 출애굽한 하나님을 항상 기념하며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서 약속하신 그 율법에 따라 하나님의 법을 나의 생각에 두고 하나님의 뜻을 나의 마음에 두어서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갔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또 끝이냐? 아닙니다. 말일과 같고 끝날과 같은 그 고난과 역경들은 사사시대 때 끊임없이 반복되었습니다. 불순종했고 그 가운데서 심판받았고 또 하나님께 간구하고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고 그 루틴을 계속해서 반복하게 되죠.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요, 또 다윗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다윗을 택하세요. 하나님이 사울을 세우시고 그 이후에 다윗을 택하셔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왕위가, 다윗의 왕위가 영원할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멸망치 아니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왕이 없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이 생기고 그 왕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어디로 달려가야 될지, 이 나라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목적이 무엇인지 이 나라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세 때부터 있었던 제사장 나라로서 하나님의 나라로서의 열방 가운데서 본이 되고 유익이 되는 삶을 하나님이 세우신 왕과 함께, 그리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주신 율법과 함께 잘 지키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제사장 나라로서의 본이 되고 유익이 되는 그 삶을 살아서 나갔어야 했습니다. 네, 그렇게 됐으면 너무나도 좋았을 겁니다. 그런데 또다시 끝날과 말일은 이렇게 또 찾아옵니다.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습니다. 그리고 앗수르의 군대가 지금 남유다를 향하여서 진군하고 위협하는 중에 있습니다. 미가와 이사야가 또 말일과 끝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두려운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두려워하고 또 예루살렘 성읍이 성전이 혹시나 무너질까 하는 그러한 좌절감 가운데 빠져있는 그 가운데 우리 미가 선지자와 이사야 선지자가 말일과 마지막 때에 이 예언의 말씀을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다시금 구원하실 것이다. 구원하시는 그 모습은요, 우리들이 앞에서 계속해서 보아왔던 그 루틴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택한 그 하나님이 보내신 그 누군가와 새롭게 또 언약을 맺으실 것이다 라는 것으로 저희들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 말씀은 온전히 이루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제는 진짜 하나님께서요, 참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정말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그 율법과 하나님의 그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하여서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고 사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과 새 언약을 그렇게 다시금 세우셨습니다. 이 새 언약의 내용은요, 어떻게 보면 구약에 있는 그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나의 마음에 두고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의 뜻을 나의 생각에 두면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저희들이 어디로 달려가야 될지에 대한 목적이 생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바벨론을 통해서 남유다까지 완전히 멸망하고 나서 그 포로되었던 자들이 물론 다리오 왕 시대 때 다시금 돌아오기는 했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 성전도 세우고 예루살렘 성읍도 세우고 성벽도 세웠습니다. 우리 솔로몬 때의 그 성전과 비교했을 때는 너무나도 초라한 성전이지만 어찌됐든 그들이 성전을 다시 세우고 말라기 때까지 지나오면서 미가 선지자와 이사야 선지자의 그 말일 때의 구원의 선언의 온전한 그 말씀의 성취가 자신의 때인지 혹은 자신들의 때인지를 계속 고민하면서 그때가 언제 온전히 성취될지를 기다렸습니다. 그것이 예수님 때에 우리 가운데 완벽하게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시며 우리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오늘날까지도 저희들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을, 새 언약을 기억나게 하시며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십니다. 이것은 구약 때에 있었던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저 길이 하나님의 길이다, 우리 하나님의 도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길 가운데로 달려갈 수 있게 하셨던 그때와 조금 다른 것은 무엇이냐면, 그때는요 하나님의 영을요 몇 명의 선지자와 몇 명의 하나님의 택한 사람들에게만 그렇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은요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우신 새 언약 가운데 속해져 있는 백성들에겐 하나님께서는요 성령 하나님을 무차별적으로 보내주십니다. 모두 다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그 가운데 여호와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는 분들이라는 것이죠. 이 마지막 때라고 말할 수 있는 말일과 끝날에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 하나가 더 있는데 그 후에라는 말도 아주 조금 비슷한 말이라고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요엘서 2장 28절에 있는 말씀 때문입니다. 요엘서 2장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요, 이 말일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금 새롭게 시작하신 이 새 언약의 시대에 우리 하나님의 장래의 일과 우리 하나님의 꿈과 우리 하나님의 이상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은요 어떠한 주술적인 의미나 무슨 초월적인 기적에 대한 아주 낮고 국한적인 이야기를 얘기하는 것, 말씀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주 저급한 단계고요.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온 인류를 향한 구원의 선언, 미가 선지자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렇게 선포하시는 구원의 선언의 그 장래의 일과 이상과 그 꿈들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 이 땅 가운데 사는 동안 2절에서 말씀하시죠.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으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요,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요, 새 언약 가운데 품어지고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요, 우리 여호와의 전이고 우리 하나님의 산이며 시온이고 예루살렘입니다. 재건영등포교회가 예루살렘이고 시온입니다. 이 가운데서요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새 언약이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말일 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선언의 그 말씀들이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가르쳐 나가는 것이죠. 저희들이 흘려 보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입니다. 지혜. 이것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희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새롭게 시작하시고 새 언약으로, 그리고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매 순간마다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의 지혜입니다. 이것은 세상의 지식과 같지 않습니다. 세상의 지식은요, 어떤 문제에 대해서 조금은 더 편리하게 혹은 조금은 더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편일 뿐입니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는요, 우리의 모든 삶과 우리의 모든 생각과 우리의 생활을 바꿔버립니다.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어디로 가야 될지 목적을 알게 하시고 우리의 지향점을 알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에게는요, 두려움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12 제자 되었던 그분들도 충분히 체험하셨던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복음을 선포하면 선포할수록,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을 선포하면 선포할수록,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새 언약을 그 믿지 않는 자들과 처음 만난 자들과 그 사회와 이웃 가운데 말하면 말할수록 그들의 삶이 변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죠. 술주정뱅이가 온전한 자가 되는 것을 보게 되고, 도둑이 선한 선생으로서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되고, 세상의 지식이 할 수 없는 성령 하나님의 지혜가 이 땅을 바꾸고 그 사람을 바꾸고 내 삶도 바꾸는 것을 체험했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두려움이 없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사 나의 삶을 바꾸시고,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자들과 이 우리 공동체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을 매번 체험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3절과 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몽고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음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새 언약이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저희들 가운데 또 말일과 또 끝이라고 말할 수 있는 끝날이라고 말할 때가 또 그렇게 찾아왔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오시고 난 이후에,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2000년이 넘는 시간이 지났지만요, 그 시간 가운데 말이라고 생각할 만한 크나큰 전쟁과 어마어마한 싸움과 질병들이 숱하게 많았던 인류의 역사였지만요, 또 오늘날 팬데믹 사태라고 말할 말일과 끝날이 저희들을 또 두렵게 하고 우리가 또 어떻게 살아야 될지, 우리의 삶이 어떻게 어떤 것을 또 목적을 들고 달려가야 될지를 시험받는 때가 오게 되었습니다. 모두 다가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때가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사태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나도 많은 나라들이 군비를 더욱더 확장하고 전쟁을 더욱더 준비하고요. 금방이라도 일촉즉발 싸움이 일어날 것 같은 뉴스는 너무나도 넘쳐나고 어려운 분들이 똑똑하신 분들이 말하는 자국주의라던가 혹은 이기주의 같은 말들이 이제 만연한 시대가 또 저희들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저희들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루시고자 하는 모습이 오늘 3절에 있는 말씀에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것이 바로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라는 아마 이 말씀일 것입니다. 이것이 아마 저희 오늘날을 새 언약 가운데 살아가는 오늘날 저희들이 또 한번 열심을 내어서 또 그렇게 달려나가야 될 지향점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을 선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헌신하신 그 목숨까지도 내어주신 그 십자가의 길을 나의 길과 같이 또 따라 달려나가고, 그리하여서 나와 또 다른 우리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또 그리고 하나님과 또 다른 또 사람 사이에서도 화목을, 그 화평을 선포하는 것이 또 저희들의 사명이 될 것입니다. 4절에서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가장 경제적으로 많이 포함되어진, 경제적으로 또 좀 순탄하게 살아갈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이제 물질들이었습니다. 재물들. 그런데 이 재물들을 각자 각자가 그 나무 아래, 그 무화과 나무 아래 앉아가지고 그 다른 누구도 두렵게 할 만한 때가 없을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저희들이 볼 수 있는데요. 이 말씀은 물론 저희들이 사는 날 가운데 우리 육신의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지내야 될 일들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입히시고 먹이신다는 약속도 되겠지만, 동시에 우리 하나님이 그 우리 각자의 생명나무로서의 우리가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 때에 맞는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철 열매들을 또 맺어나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또 그렇게 도전 주시고 소원하시는 말씀으로서도 저희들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과 하나님의 그 기쁜 소식을 날마다 깨닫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은요, 이 두렵고 말일의 때, 끝날의 때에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그 길을 달려나갈 수 있습니다. 평강과 화목을 선포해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 5절에 있는 말씀을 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미가서 4장 5절에 있는 말씀을 저희들 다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아멘. 네, 이 말씀이 저희 재건영등포교회 우리 교회 가운데서 온전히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지길 이 말씀으로 소원드립니다. 저희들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저희들 함께 기도할 것은요, 하나님, 길을 잃은 세대입니다. 하나님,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지금의 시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희 영등포교회 가운데 말씀을 더욱더 바라보라, 나를 더욱더 바라보라, 나를 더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길, 우리 성령 하나님 그 깨닫게 하신 그 지혜의 길을 너희들이 따라가라 하시는 그 도전의 말씀들을 또 주셨음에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그 주신 그 말씀과 우리가 달려가야 될 그 목적을 향하여서 포기하지 않고 달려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힘도 해달라고 위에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화평과 하나님 아버지 그 복음의 말씀에 통로되는 저희 성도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더 나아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하나님 더욱더 많은 전쟁을 준비하고 싸움을 준비합니다. 서로를 헐뜯고 하나님 아버지 거짓말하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혼란과 미혹으로 넘어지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을 따라가지 않게 원합니다. 세상을 거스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다른 자를 밟으며 일어나는 것을 하나님 원하지 않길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 사랑하셨던 그것처럼 저희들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하라 명하신 동역자들과 붙여주신 영혼들과 우리가 있게 하신 그 사회와 이웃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죽는 자들이 되어지고 하나님 십자가 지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말씀을 하나님 아버지 순종함을 선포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참으로 믿는 자들과 성도들이 그 땅 가운데 섰을 때 하나님 아버지 만인이, 많은 이방 사람들이 이르는 것이 저들이 하나님의 전이라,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라, 성도들이라 칭함받는 저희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끼리 안에서 하나님 서로 자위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 아버지 예루살렘 성전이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스스로에게 거짓말하고 또 그렇게 넘어져 있는 죄 가운데 빠져 있는 모습이 아니라 우리끼리 안에서만 뭉쳐져 있는 모습이 아니라 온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라 하신 그 땅 가운데서 서로에게 서로가 하나님 아버지 칭송받고 또 하나님 아버지 동시에 저들이 믿는 자들에게 또 하나님 어두운 세력들과 악한 세력들의 또 하나님 손가락질이나 또 아픔이 또 있다 하시라도 하나님 그 가운데서 담대함과 두려움 없이 살아가는 저희 성도분들 될 수 있도록 저희들 붙잡아 주시옵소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 가운데 있는 죄악과 어두운 것들이 하나님 성령의 그 지혜로서 온전히 다 넘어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